반페르시라고 안 쓰고 반통수라고 썼어.
8월 6일생 한여름에 태어난 예.
공 놓지 마시길.
나는 사실 반페르시가 너무 좋아.
아 뭐야 저거. 아 새끼.
나는 오늘부터 반페르시를 용서하기로 했다. 반페르시 내 마음속에 저짱.
저짱.
반통수는 이제 없다. 반페르시 짱짱. 반페르시야, 내가 너였어도 맨유 갔어.
아 이걸 이렇게 써먹는구나. 아 씨.
반페르시, 나 사실 너 떠날 때 많이 울었다.
정세계님 슈퍼채팅 3,000원 감사합니다.
내가 생각하는 이 시대 최고의 미드필더 세스크 파브레가스. 솔직히 호날두가 왜 욕먹어야 합니까?
저건 야.